한국일보 사설을 읽어주는 만세맨. 안녕하세요. 굿모닝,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태양이 너무나, 너무나도 아름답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어, 우리 만세맨 라이브 방송 고품격 라이브 방송 고품격 구독자 우리 원명수님께서 입장하셨습니다. 명수님 안녕하세요. 밤새 안녕히 주무셨죠? 이천이십오년 오월 칠일 수요일 경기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역대 수주율 삼 년째 꼴찌. 지역 건설업 경쟁력 키워야. 건설업계 보릿고개가 첩첩산중이다. 부동산 경기 위축에 인건비, 원자재값 상승으로 일감이 사라졌다. 인천에서도 종합건설업체들이 줄줄이 문을 닫는다. 십 년 만의 최대 폐업이라고 한다. 이런 가운데 인천건설공사의 지역업체 수주율도 전국 꼴찌 수준이라 한다. 그것도 삼 년 연속이다. 엎친 데 덮친 격이다. 이천이십삼 년 인천 종합 전문건설업체의 역내 수주율이 이십일 점 구 퍼센트였다. 인천에서 벌어진 건설공사에 인천 업체가 참여한 비율이다. 이천이십삼 년 인천에서 이루어진 전체 건설공사 금액은 이십일조 육천오백오십억 원이었다. 이 중 지역업체는 사조 칠천삼백오십억 원치만 수주했다. 이에 전국 평균 역내 수주율은 사십 점 이 퍼센트였다. 전국 십칠 개 시도 중 세종시를 제외하면 전국 최하위 실적이다. 그 이전에도 별반 다르지 않았다. 이천이십일 년 인천의 연-, 역내 수주율은 이십이 점 삼 퍼센트였다. 당시 전국 평균은 사십이 점 팔 퍼센트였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십 점 구 퍼센트로 더 낮았다. 당시 전국 평균 역내 수주율 사십칠, 사십 점 칠 퍼센트의 절반 수준이다. 삼 년 연속 인천은 전국 최하위다. 인천의 건-, 건설 공사액은 적은 수준이 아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경우 구십오조 팔천칠십팔억 원, 서울 삼십칠조 육천육십구억 원에 이어 세 번째로 많다. 이처럼 공사 규모는 크지만 정작 인천 업체들은 이십 퍼센트 정도의 공사만 맡는다. 결국 그만큼 타 지역 업체의 일감을 뺏기고 있는 것이다. 인천 건설 업체들의 경쟁력이 떨어지는 측면도 한 원인이라고 한다. 서울 경기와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대형 건설 업체가 적다. 또 지리적으로 가깝다 보니 인천에서 발주된 공사는 서울 경-, 경기 업체들이 수주 전에 뛰어드는 경우가 많다. 이 때문에 하도급 일감까지 경기 서울 업체들이 차지하는 결과도 빚어진다.
인천시가 지역 건설 사업 활성화 대책을 내놓았다고 한다. 지역 제한 가능 사업에 대해서 백 퍼센트 제한을 적용할 방침이다. 백억 원 미만 공, 종합공사, 십억 원 미만 전문 기타 공사가 대상이다. 입찰 공고에서부터 지역 업체에만 참여 가능을 명시한다는 것이다. 지역 제한이 어려운 대형 공사는 지역업체 의무 공동도급률 사십구 퍼센트 이상, 분리발주 등을 유도한다. 지역업체 하도급률에 대해서도 칠십 퍼센트 이상을 권장한다는 등이다. 그간에도 이런 대책들이 있었지만 실질적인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 무리한 시장 개입보다는 지역 건설업의 경쟁력 저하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인다. 대형 건설업체가 상대적으로 적은 현실이 역내 수주율 저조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이다. 건설산업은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비중을 차지한다. 지역 건설업체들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정책이 필요한 시점이다. 아... 이천이십오년 오월 칠일 수요일 한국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임박한 의대생 유급 제적, 원칙 대응하고 부작용 대비를. 수업에 복귀하지 않는 의과대 학생들에 대한 유급 제적 처분이 곧 확정된다. 정부가 충분히 물러선 상황에서 최대한 말미를 준 만큼 명분 없이, 없는 버티기에 원칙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것이 옳다. 뒤따를 수 있는 트리플링 대규모 결원 등 부작용에도 면밀하게 대응해야 한다. 앞서 교육부는 전국 사십 개 의대의 미복귀자의 유급 기준일, 유급 대상자 규모 등 자료를 오늘까지 제출하다고 요구했다. 정부는 명단을 취합해 구 일쯤 전체 규모를 공개할 예정이다. 작년부터 수업을 받지 않는 일부 학생의 경우 학사 경고 누적으로 제적될 수 있다. 의대생들이 계속 버티는 건 결국 이번에도 정부가 물러설 것이라고 보는 학습 효과 때문이다. 지난해 이월 의대 정원 증원 발표 직후 의대생들이 집단 휴학에 나서자 정부는 휴학 사유가 아니다고 말하다가 결국 인정했다. 또 지난달 십칠 일에는 전, 전제 조건이 충족되지 않았음에도 이천이십육 년도 의대 정원을 증원 전 수준인 삼천오십팔 명으로 되돌렸다. 명분 없는 투쟁에 이어가는 의대생, 의대생들과 저항을 부추기는 의사단체들이 큰 문제지만 정부의 거듭된 양보가 의대생의 막무가내식 태도를 조장했던 했던 면이 분명히 있다. 의사단체나 일부 의대생이 의료 정상화보다 정부의 추가 양보를 원하는 상황에서 학사 유연화 조치만으론 의, 학생들을 수업에 복귀시키기가 어렵다. 형평성 차원에서도 의대생들에게만 특혜를 계속 주는 건 비교육적인 처사다. 이주호 대통령 권한대행은 확정된 유급 제적을 취소하지 않는다고 밝혔는데 그만큼 그 약속을 지켜야 한다. 대규모 유급 제적에 대한 철저한 준비도 필요하다. 어느 정도 불가피해 보이는 의대 교육 트리플링에 대비하고 편입, 편입학을 통한 정원, 충원 등 후속 대책에도 힘을 쏟아야 한다. 지난해 보건당국이 의사가 없으면 전세기를 보내서라도 치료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다고 큰소리쳤지만 알고 보니 전공의 집단 사직에 대해 아무런 대비를 하지 않았던 현실을 국민들은 지켜봤다. 그런 무책임한 대응이 반복돼선 안 된다. 유비무환의 자세를 갖고 비록 의대생들이 진료를 거부, 아, 수업을 거부하고 있지만 그들 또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우리 국가가 잘 포용하고 화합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을 모아 백팔 배를 해보세요. 생각, 말, 행동으로 짓는 업을 청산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의 몸은 업을 부수는 훌륭한 분쇄기가 됩니다. 정목스님의 아침 편지 삼육오 중에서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과 스쿼트를 하겠습니다. 청포도님 안녕하세요. 굿모닝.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 너무 상쾌한 아침이죠? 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진짜 가을철에 보는 청명한 가을 하늘이 이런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스쿼트 시작하겠습니다. 양손을 머리 뒤에 깍지를 끼시고 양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하시다가 너무 숨이 차시고 힘이 드시면 잠시 숨을 고르시고 다시 천천히 따라 하십시오. 자기 몸에 맞춰서 하셔야 됩니다. 너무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아흔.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 오늘은 아, 스쿼트가 정말, 정말 힘드네요. 아, 어떻게 잘 따라 하셨죠? 아, 오늘 아주 스쿼트 하는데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요. 근데 하고 나니까 너무 펌핑도 되고 너무 좋아요. 아, 금동이는 오늘 만나면 이제 열 번째 만남을 하고 아직까지 천세는 저희들의 얼굴 시야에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목소리는 간간히 들리는데 아마 조만간 천세는 나올 거라 생각하면서 우리 고품격 라이브 방송 만세맨 라이브 방송 이 부는 잠시 후 이 부에서 우리 원명순 대표님과 우리 다른 사랑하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뵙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